오늘은 앞쪽에 복습을 하겠습니다. 86쪽에 85번부터 보시면 됩니다. 자, 85번 볼게요. 자, 일단 x가 무한대로 갈 때 차수 결정 문제이지. 자, 분모의 차수를 봤더니 몇 차냐? 2차잖아요. 분모가 2차니까 분자도 몇 차가 돼야 돼? 2차가 돼야 되지. 자, 2차라는 거는 알고, 자, 2는 뭐냐? 계수가 될 거 아닙니까? 다시 한번 차수 결정을 하고 나면은 무한대는 차수가 맞는데 2차니까 2차가 맞을 거단 말이야. 계수비가 얼마다? 2더라. 2차 계수가 얼마다? 1 것이다. 자, 그럼 fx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자, 봐봐. 일단 x 세제곱이 지워져야 되지. 세제곱 지워주고 나서 플러스 2x제곱 될 거고, 모르잖아요. 뒤에 ax 플러스 b만 잡으시면 되잖아요. 이건 지워질 거고, 지워질 거고, 2를 맞춰야 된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식을 보니까 분모는 0으로 가는데 미분계수 살짝 바꿔줘야 되겠다요. 합차공식 바꿔줍시다. 그러면 limit x가 1로 갈 거고, x 빼기 1분의 일단 짝이 맞는 거는 놔두고, fx 빼기 fl은 놔두고 곱하기 합차니까 뒤에 남을 거 아닌가. x 플러스 1분의 1 뒤로 빼줘야죠. 얘가 얼마야? 얘가 4가 돼야지. 자, 그러면 이제 여기가 드러난단 말이지. 미분계수 하나 드러나죠. 넌 누구니? 물어봤더니 prime 1이잖아. 이제 얼마 늘 건데? 이건 1 대입해야죠. 2분의 1이 남네. 이게 얼마야? 4가 돼요. 자, 2가 넘어가면서 prime 1을 구할 수가 있는데 뭐 얼마야? 8이 되겠지? 자, 요 정보를 이용합시다. 자, f prime x는 미분 한번 해야 되지. 3x 제곱이 될 거고 얼마야? 4x가 될 거고 플러스 a가 될 것이다. 여기까지. 대입해서 식 뽑을 수 있잖아. 여기다 1 집어넣읍시다. 1 넣으세요. 3 플러스 4 플러스 a 7 플러스 a가 될 거고, 이게 8이니까 a가 1이라는 값을 얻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식은 여기 있었다, 그지? prime의 0은 0이라는 식이 있었으니까 b는 0이 되겠지. 자, b가 0이고 a가 1이니까 이거 다 드러났죠. 그래서 여기 없어질 거고 a가 1이니까 이거 바꾸셔야죠. 그 상태가 됐는데 얼마 넣어야 돼? 1 집어넣어야 되잖아요. 여기다 1 집어넣으시면 되죠. 그래서 1 플러스 2 플러스 1이야. 4가 되겠네. 이런 식으로. 자, 86번으로 내려갑니다. 오차함수가 있고 이게 처음 문제다, 그지? 이거 딱 봐도 n이 무한대로 가는데 역수가 보이잖아요. 그럼 치환해야 돼. n분의 1 h라고 놓자.
자, 놓고 나서 바꿔주는 게 필요한데, 자, n이 무한대로 가니까 너 어디로 가니? 물어봤어. 무한대분의 1이잖아요. 0으로 가겠지? 자, 따라서 극한을 바꿉니다. 자, limit h가 0 플러스로 갈 때, 자, 여기다 대입하세요. 자, n은 누구니? n은 h분의 1로 가셔야지, 그지? 역수를 뒤집어야 되니까. N은 h분의 1일 것이다. 여기다 대입하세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바꿔야 되니까 limit h분의 1이 있을 거고, 곱하기 f의 1 플러스 n분의 3이잖아. 여기다 3배 해주셔야죠. 따라서 3h가 될 거고, 마이너스 4배잖아. 1 빼기 4h 되겠죠. 하고 닫아야 돼. 다시 이제 묶으세요. 자, limit h가 0 플러스 갈 거고, 분모는 h인데, 분자가 이제 우리 배웠던 그 미분계수 꼴로 바뀌죠. 1 빼기 4h야. 여기까지입니다. 자, 봤더니 분모의 차가 얼마니? 물어봤어요. 두 개 빼란 얘기지. 7h가 남지. 그러니까 7이라는 계수가 생길 건데, 너는 어디로 갈 거냐고. 아, h가 0으로 가잖아요. 1로 가겠잖아요. 아, f prime이 얼마다? 1일 것이다. 따라서 나는 prime 1을 찾아야 되는데 여기 있잖아요. 미분 한번 해보자. 자, prime x는 떨어지세요. 5x 4제곱이 될 거고, 마이너스가 되지. 4x 세제곱이 될 건데 또 떨어지니까 얼마야? 3x 제곱이 돼서 여기다 1 집어넣어야 되잖아요. 따라서 prime 1은 5에서 4 빼서 3을 더해라. 얼마니? 8, 4가 나오지? 따라서 7, 4 얼마다? 28일 것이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87번으로 내려갑니다. 87번은 이제 고1 개념인데, 여기까지 뭐 나머지 정리를 살짝 보면 뭐 검산식이야. 나눴는데 몫이 생기고, 나눴는데 몫이 생기고, 나머지가 생기더라. 얘로 나눴는데 3차잖아. 나머지가 gx다 이거지. 몇 차겠냐 이 말이야. 2차가 될 거 아닌가. 2차니까 만들고 들어가자. Ax제곱 bxc. 이거 만들고 들어가야 돼. 자, 들어갔는데 이쪽부터 다시 출발. 는. 자, 첫 번째 하려면 말이지. 얘를 먼저 쓸래? 얼마 넣어야 돼? 2 넣어야 되잖아. F2는 얼마니? 2잖아. 여기다 2 넣어줄까? 밑에다가 0 되죠. 그죠? 없어집니다. 여기다 2 넣을래? 4a 플러스 1, 야 b야, 2b야 플러스 c야. 자, 첫 번째 식은 여기서 얻었습니다. 자, 두 번째 식이 문제인데 두 번째는 여기서 얻어야 돼. 여기 있지. 이거 완벽하게 보일 건데 살짝 되새김질 해보자. x-1의 제곱으로 묶어주세요. 묶습니다. 자, 남은 게 있지. 자, 남은 걸 넣어버리세요. 이거 남죠. 이제 x 빼기 2q3x 들어갈 거고, 자, 플러스 뒤쪽을 보시면은, 자, 2차가 남았잖아요. 그렇죠? 2차가 남았는데 2차로 묶어버렸다. 계수가 들어가겠지? A만 들어갑니다. 자, 플러스 봤더니 같은 식이 어디, 첫 번째 식이 있잖아요. 이 첫 번째 식이랑 같은 식 맞지? 같은 식이니까 나머지가 없을 거 아닙니까? 0이라고 쓰셔야 되고요. 다시 검산식으로 갑니다. 전개합니다. x-1의 제곱이 될 거고 x 빼기 2가 될 거고 Q3x가 될 건데 분배 법칙이다 봐. Ax 빼기 1 제곱이 남지. 실제로 항등식이 되기 때문에 아, 너는 어떤 식이랑 같니? 물어봤더니 얘랑 같겠죠. 이 나머지는 얘랑 같을 것이다. 붙일까? A의 x 빼기 1의 제곱. 여기까지. 자, 계수 비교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전개해보자. A 완전 제곱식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야. 분배 법칙 하세요. 자, ax의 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a가 될 거고 얘랑 이제 같은 거잖아요. 이 계수를 비교하자. b는 얼마야? 마이너스 2a야. 자, c는 얼마냐? a가 되겠지. 자, 요 식들이 남았는데 요 식을 어디다 집어넣어서 끝내야 돼? 요 식 아까 있었잖아요. 여기다 집어넣어서 끝내시면 되죠. 그래서 이거 여기다 대입합니다. 자, 대입을 하세요. b에다 마이너스 2a 넣으세요. 마이너스 2에 4a가 되지. 빼기니까 지워질 거 아닌가? c는 얼마니? a가 남지. 이게 a가 되니까 이게 얼마다? 2가 되더라. 아, 결론은 얼마다? a가 2가 될 거다. 이런 얘기지. 여기다 넣으면 b는 얼마? 마사가 되지? c는 2가 될 거야. 자, 얘를 갖다가 최종적으로 여기다 집어넣으면 나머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gx라는 식을 쓰니까 자, 2x의 제곱이 될 거고 마사x가 될 건데 플러스 2가 될 거다. 아직 안 끝났죠? 차이 극한이니까 마지막이 뭐야? 두 개 빼야 돼. 몇 h가 남니? 3이 남잖아. 3에 얘가 향하는 g죠. 2잖아요. prime 1일 것이다. 자, 미분해서 집어넣어야 되니까 이거 미분합시다. g prime x 미분하면 4x 마이너스 4죠. 얼마 넣을 건데? 2일 거 아니야, 얘들아. 뭐 얼마? 8이잖아요. 4가 되겠지. 이게 4다 이거지? 아, 곱해 12가 될 것이다. 네, 여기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